네, 반갑습니다. 네, 잇템입니다. 네, 오늘은 아이패드 에어 사 사 세대하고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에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이패드 에어 사 사 세대는 아직 한국에 출시는 안 되었고 발표는 된 상황이에요. 네, 해외 직구는 가능한 상황이고요. 어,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는 이제 출시된 지 한 한 달 정도 네, 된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래서 두 가지를 한번 네, 놓고 비교를 해볼까 하는데요. 어, 일단 가격적인 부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둘 다 엘티이 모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와이파이 모델 같은 경우에 맨날 핫스팟 잡아야 되고 뭐 하다 보니까 그건 너무 불편해서 안 쓸 것 같고, 엘티이 모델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아이패드 에어 사, 어, 사 세대 어, 육십사 기가 기준으로 엘티이를 사면은 구십오만 원이에요. 이백오십육 기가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백십오만 원입니다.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는 엘티이 모델이 이백오십육 기가 밖에 없거든요. 네, 그거는 가격이 백이십오만 원이에요. 어, 같은 이백오십육 기가 기준으로는 아이패드가 십만 원 정도 저렴하고, 육십사 기가 기준으로 했을 때는 삼십만 원이 저렴합니다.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아이패드에는 애플 펜슬이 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같이 패키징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어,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에는 기본적으로 펜이 같이 들어있죠. 사용하면서 나는 펜을 살 필요가 없다. 저, 저처럼 저는 솔직히 펜 필요 없거든요. 펜을 살 필요가 없, 없으신 분들은 삼십만 원 더 저렴하게 육십사 기가 사시면 될 것 같고, 용량이 뭐 당연히 좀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백오십육 기가 사면 될 것 같은데, 애플 펜슬이 십육만 원 정도 합니다. 네, 그러면은 어, 가격이 어, 얼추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 같은 이백오십육 기가로 했을 때 아이패드가 조금 더 비싸지죠. 아이패드의 장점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카톡이 가능해요. 네, 우리나라 사람들, 네, 카톡 중요하잖아요. 네, 많이 쓰고, 아이패드에는 카톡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번호를 하나 더 부여받아서 새로운 카톡을 하나 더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네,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에는 카톡이 없습니다. 네, 카톡이 설치가 안 돼요. 네, 포케이 영상 편집이나 고성능 게임을 어, 할 때는 아이패드가 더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갤럭시 탭도 좋아요. 네, 스냅드래곤 팔육오 플러스가 들어있어서 좋긴 한데 성능은 아이패드가 더 어, 우월하다는 거를 알려드리고요. 여기서 말하는 성능은 어, 퍼포먼스예요. 네. 어, 이번에 새로 나온 이제 에이 십사 바이오닉 칩셋이 들어가 있어서 어, 전력 효율이 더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이패드의 그 세 번째 단점으로는 어, 어플이 더 다양하다는 점이에요. 네. 어, 갤럭시 탭의 어, 장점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제일 첫 번째 장, 장점은 어, 펜이 포함이 돼 있다는 거죠. 네, 펜이 포함이 돼 있어서 따로 살 필요가 없다는 거.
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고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을 한다는 점이 두 번째 장점이겠고요. 영상 볼 때 십육 대 십 비율이라서 영상 볼 때 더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 볼 때나 그럴 때. 아이패드 같은 경우는 베젤이 좀 어, 위아래로 남습니다. 외장 메모리를 지원해서 일 테라바이트까지 지원을 합니다. 네. 어, 전용 키보드가, 어, 아이패드 쪽이 더 비쌉니다. 물론 저는 다른 키보드 싼 걸 쓸 거기 때문에 상관은 없지만, 가장 큰 지금 단점이랄까, 네, 그 부분은 갤럭시 탭 같은 경우는 지금 카톡이 안 되고 그 녹조 현상, 네, 그 다음 휘어짐 현상, 이런 불량 이슈가 있죠. 네, 이런 불량 이슈가 있는데 삼성전자에서 따로 뭔가 교환을 해주거나 환불해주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복불복이에요. 어떤 사람은 녹조 현상 없는 갤럭시 탭 에스 세븐을 받고, 어떤 사람은 녹조 현상 있는 갤럭시 탭 에스 세븐을 받기 때문에 저한테 둘 중에 뭘 살 거냐 하면은 저는 아이패드를 살 거예요. 만약에 갤럭시 탭이 카톡도 되고 그 다음에 녹조 현상도 교환 반품 해준다면은 저는 갤럭시 탭을 살 것 같은데, 녹조 현상 너가 걸렸으니 어쩔 수 없어, 그건 네 운이야, 이거잖아요. 뭐 갤럭시 탭 에스 세븐 잘 나온 것 같은데 이 부분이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네요. 화면 크기는 이거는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어요. 뭐 어떤 분들은 아이패드는 십 점 구 인치고 갤럭시 탭은 십이 점 사 인치예요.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를 한번, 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제품은 제가 이제 삼성전자에서, 어, 이틀 동안 투고 서비스로, 어, 빌려가지고, 네, 사용을 직접 해봤는데요. 어, 과연 이틀 동안 사용해보면서 느꼈던 점들, 네, 좀 아쉬웠던 점들, 뭐 장단점, 네, 이런 것들을 한번, 네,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색상은 블랙하고 실버하고 브론즈 이렇게, 어, 세 가지 색상이 있는데 블랙으로 빌렸습니다. 한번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어, 여기에 듀얼 카메라가 있고 펜을 이쪽으로 붙이면 이게 안 맞아요. 꼭 이쪽으로 붙여야지 잘 붙습니다. 어, 펜을 여기다가 붙였을 때 충전이 되거든요. 네. 근데 여기다가 붙이면은 충전 안 돼요. 네. 펜을 충전할 때 충전 표시가 떠요. 이렇게. 그리고 제가 이, 이 제품 빌린 이유가 이제 녹조 현상이랑 뭐 휘어짐 문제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좀 보고 깔려고 빌렸는데, 제가 빌린 제품이 그 휘어짐이나 녹조 현상이 없었어요. 네, 그래서 어, 그 부분은, 어, 말로만 좀 전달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미 구매를 하셨던 분들이 많은 분들이 녹조 현상을 겪고 있는데, 어, 이 제품은 정확하게 휘어짐도 아예 없고, 삼성에서 일부러 투고 서비스에는 녹조 현상 없는 거를 준비를 한 건지 그리고 이쪽에는 하단에 스피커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위쪽에도 스피커가 두 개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어, 스테레오로 스피커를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앞쪽을 한번 보여드리면은 어, 정말 화면 크기 완전 넓죠? 네, 이게 탭 에스 세븐 플러스라서 십이 점 사 인치예요. 이걸로 어, 유튜브를 한번 보면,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좀 통 크게 한번 구독자 이벤트를 해볼까 해요. 구독자 이벤트로는 어떤 상품이 좋을까, 어떤 상품을 걸면 여러분들이 좋아할까, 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아이폰을 구독자 이벤트로 아이폰 십이 이번에 나오는 제품을 구독자 이벤트로 어, 하려고 하고요. 어, 지금 어떻게 진행을 할 것, 네, 백이십팔 기가짜리고 이거는 제, 네.
뭐 유튜브 감상, 그 다음에 음악 감상, 영화 감상, 이런 목적이 제일 크거든요. 사실 유튜브를 이틀 동안 이걸로 시청을 많이 했는데 어, 진짜 유튜브 볼만 나더라고요. 네, 진짜 화면이 엄청 커가지고
어, 제가 지금 구독자가
네, 가로 모드로 보시면은 거의 베젤이 없잖아요. 네, 핸드폰으로 벌, 볼 때는 옆에가 좀 잘리는 게 있거든요. 네, 근데 얘는 어, 딱 진짜 영상을 보기에 어, 적합한, 네, 그런 크기와 비율을 가지고 있어요. 어, 영상을 볼 때 너무나도 좋았고, 어, 화질도 이게 뭐 백이십 헤르츠가 들어가서인지 정말 부드럽고, 네, 잘 나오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카메라는 사실 뭐 그렇게, 어, 핸드폰에 비해서 좋은 건 아니었어요. 네, 품질이. 어, 그냥 카메라가 있다라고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어, 네이버로, 어, 뭔가 쇼핑을 하거나 검색을 하거나 했을 때, 어, 정말 화면 크기도 크게 나오고요. 또 유튜브를 클릭을 하고 이쪽에 놓으면은 이렇게 유튜브를 보면서 네이버로 쇼핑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이렇게, 어, 팝업을 띄워서, 어, 이렇게 사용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진짜 이틀 동안 쓰면서, 어, 반납하기 싫고, 아 진짜 갖고 싶다 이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는데요. 어, 가격이 정말 무시 못하죠. 최저가로는 백십오만 원 정도 해요. 네, 이 제품 조, 좋은 거 알겠는데, 어, 녹조 현상 때문에 사실, 어, 사기가 꺼려지는 게 맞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지금도 녹조 현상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하고, 네, 이거 반품도 안 되고 교환도 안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부분만 아니었으면 정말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중요한 거는 이번에 애플에서 아이패드 에어 포가 나왔기 때문에 사실 굳이 이 돈 주고 이거를 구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물론 뭐 아이패드 에어 포가 불량 이슈가 있다면은 뭐 사는 게 꺼려지겠지만, 이 태블릿은 사실 대체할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